논술에 대한 큰 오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논술을 글쓰기라고 착각하는 겁니다. 정확히 말씀드리지만 논술은 절대로 글쓰기가 아닙니다. 논술은 답쓰기입니다. 글쓰기와 답쓰기는 완전히 다릅니다. 기출문제를 보시면 감이 올 거예요. 프랑스 바칼로레아와 우리나라 연세대의 작년도 기출을 한번 보시죠. 자, 위가 바칼로레아고 아래가 연세대입니다. 바칼로레아는 질문이 우리는 미래를 책임져야 하는가? 이거 한 문항이었어요. 분량은 자유, 얼마든지 쓸 수 있는 겁니다. 시간은 4시간 줘요. 사실상 시간 제한이 없어요. 문항은 한 문항이고 별도의 제시문도 없고 너무나 당연하지만 정답이 따로 공개되지 않아요. 이런 걸 우리가 글쓰기라고 부르는 겁니다. 반면 정해진 답안을 쓰는 거는 연대문제 스타일이에요. 제시문 가와 나의 관점에서 아래 지문을 평가하시오. 총 4문제였는데 그 중에 이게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 문제에 할당된 것은 600자 분량이고 시간은 30분이었어요. 총 전체 분량은 2000자 초반, 그 다음에 시간은 2시간이 나오겠죠, 그러면. 그래서 총 4문항을 푸는 거고, 제시문은 이 문제 외에 가나다라 4개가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시험이 끝나고 나면 문제에 대한 해설과 정답이 공개가 됩니다. 위에 게 글쓰기이고 아래 게 답쓰기입니다. 보시다시피 글쓰기는 주관적인 개방형입니다. 자신의 종합적인 교양을 기반으로 해서 자신의 글쓰기 재능을 최대한 발휘해서 자신만의 창의적인 사고를 글로 완성하는 게 글쓰기예요. 이게 프랑스 스타일이죠. 우리나라 답쓰기 시험은 완전히 달라요. 답쓰기에는 다른 모든 것들이 전혀 필요치 않습니다. 오로지 학교가 원한 정답을 정확하게 베껴내는 것이 합격의 지름길이 되는 시험의 답쓰기에 불과한 겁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논술 합격에 필수적이라고 생각하는 잘못된 요소들, 종합적인 교양이라든가 글쓰기 재능이라든가 창의적 사고라든가 이런 것들은 우리나라 논술 합격에 전혀 영향을 주지 못하는 요소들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논술 합격에 꼭 필요한 요소는 무엇일까요? 많은 대학들의 논술 출제위원장들이 입을 모아 하는 말이 있어요. 우리 학교 기출문제 많이 풀어보세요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게 정답이에요. 저는 매년 수많은 논술 합격생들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 중에서 종합적 교양, 글쓰기 재능, 창의성 이런 요소들을 겸비한 아이들은 거의 없었어요.
제 소중한 합격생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무기는 바로 성실함이었습니다. 매주 제 강의를 듣고, 매주 제가 선정하는 문제를 풀고, 매주 제 첨삭을 받고, 매주 제가 주는 평가를 받으면서 1년 동안 공부해온 아이들이 결국은 논술 합격의 기쁨을 경험할 수 있었던 겁니다. 진심으로 성공하고 싶다면 성공하는 습관을 가진 사람과 함께해야 되는 겁니다. 매년 연대 경영을 비롯해서 수많은 논술 합격생을 배출해온 강사, 항상 성공하는 습관이 몸에 밴 강사와 함께 시작하세요. 그럼 지금까지 최강논술의 임호일Pro였습니다.